안녕, 반가 반가 반가. 어제 어나더 던전 신서버가 나왔었죠. 서울 일 서버 반응이 좋았습니다. 오늘 이틀차 가이우스 서버에서 우리 혈원들과 우리 시청자분들과 보스를 잡으러 가겠습니다. 야, 용호 죽여! 용 막피, 막피였다, 막피! <laughs> 누구냐 막타? 누구냐? 저 어제 게임도 많이 했었고 새벽에도 했었는데 랭킹이 많이 올랐죠. 순위가 칠십구 위까지 올라갔고요. 웬만한 사람 다 팰 수 있어요. 어? 누가 치고 있어? 아, 나 용호 이 시드방세가 와가지고 염병을 떠네, 염병을 떨어. 저 새끼 아, 열받네 저거. 용호가 랭커 랭커 어디 가나 괴롭히는 놈이 있네. 용호 새끼 막 피네. 만만브라 일로 와봐. 저 새끼 패러 가자. 야, 고블린 숲으로 와! 어? 시작부터 이 새끼가 지금 장난하나 지금. 왔다 용호. 용호 왔다. 야야 용호 담궈! 용호 담궈! 이 족밥 새끼가 지가 뭐라고. 용호 담궈! 야 용호 용호 담궈! 용호 담궈! 용호 담궈! 용호 담궈! 용호 담궈! 용호 담궈! 아씨, 어떻게 했어? 죽였냐? 아, 죽였다. 오, 헉조커 좋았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좋았어. 얘들아 일단 보스 잡으러 가자. 세팅하고 와봐. 야, 보스 잡으러 가자. 슬라임 끈적한 늪지대 하드 오세요. 가보자. 막방으로 이동. 오케이, 여기 있네요. 같이 잡을게요. 이거 다 오셨죠? 혹시 꼬장 오면은 꼬장 온 사람 먼저 죽여, 죽여주세요.
만만이 때문에 평점 많이 올라가겠다 키키우.
평점 사 점 됐어요. 사 점. 자, 피오나 칠게요. 보스고. 아, 용호 왔다. 용호 왔어. 용호 왔어. 야, 용호 죽여. 용호 막피, 막피 왔다. 막피. 야, 용호 왜 칼 클릭이 안 돼? 어? 죽었죠? <laughs> 비영신 같은 새끼. 어? 지가 뭐 됩니까? 다구리 장사 없쥬? 죽었쥬? 다구렌 장사 없는 거야. 별거 없쥬? 이거 알피지 특성상 혼자서는 안 되는 거야. 다 친구들과 모여서 하는 거지. 피오나 잡는 중. 아, 좌우로 가면 안 된다고? 그거 어떻게 해야 돼? 너무 아픈데? 아, 위아래로. 만만불알이 어그로네. 위아래로 위아래로. 좌우로 움직이면 안 된대요. 다들 오세요. 보스 잡는 중입니다. 어차피 막타가 먹는 거야 이거. 옛날에 리액션 많이 했지. 위 아래 위 위 아래. 금방 잡아, 금방 잡아. 이거 피야? 이거 피 깎이는 거 맞아? 잡긴 잡아 이거? 잡을 수 있는 거 맞냐? 아니 피가 안 깎이는데? 사람 좀 모아야 될 것 같다고? 이 정도면 여기서 더 모아? 빨리 오세요. 피오나 잡는 중. 하드 채널 와서 막타 드세요. 피가 깎이는 깎이는데. 아, 리니지보다 이게 더 재밌어 보인다고? 요것도 은근히 귀여운 리니지야. 어? 중독성 개쩝니다. 저도 올해 어제 리니지 점검하고 어, 해골 뭐야? 누가 치는 것 같은데? 해골님이 왜 보라야 왜? 막 피하는 것 같은데?
아닌 거야? 잡겠는데? 음. 시간이 걸릴 뿐이지. 잡아. 잡으면 영웅템 나온다. 신섭 최초 이틀차에 흉폭한 피오나 잡은 사람 아마 우리밖에 없을 거야. 오늘의 추억이 되는 거야. 오늘의 추억이고 오늘이 레전드를 쓰는 거야. 어제도 어떤 고인물께서 피오나 못 잡는다, 이건 못 잡는다 했거든요. 근데 우리가 해낼 수 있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용호 왔어.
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
용호야 꺼져라. 용호야 꺼지라고. 어, 빨리 꺼져. 어, 이겼죠? 꺼졌죠? 족밥 새끼. 별거 없죠? 다르지 어제랑은. 아, 죽었네. 아이씨, 벌써 반피 깠어. 다 왔어. 야, 이렇게 움직이면 안돼. 위아래로 위아래로 움직여요. 위아래 위 위아래. 보스 초기됩니다. 보스 초기화 돼요. 채널 변경하고 오세요. 위아래로 움직이던가 채널 변경하라고요. 보스 지금 십, 삼십 분 때렸는데 초기화 되면 진짜 현피 간다. 잡아서 영웅템 나오면 용서되는 거야. 과정이 길어, 길어도. 치킨 먹고 왔냐? <laughs> 거짓말 치지 마. 치킨 어디 그렇게 빨리 먹어. 우리 집 깻잎도 그렇게 빨리 안 먹겠다. 분리수거 다녀와. 분리수거하고 와. 야, 니세 때문에 이거 살인사건 난다. 니세 때문에 알지? 이거 신섭 최초야. 야, 게임 다 두 시간 전 이 새끼가 나가. 한 시간 전 나가. 야, 불도그 세 시간 전 나가 이 새끼야. 장난하나. 지금 신섭 어제 나왔는데. 일단 우레 가르기를 오로 찍어야 되는데. 낡은 강철검 갈아야겠다. 이거 다 잡았다. 이제 진짜 다 잡았다. 다, 다 잡았다. 십 분 안에 컷이다. 진짜 다 잡았다. 이거 초기화 시키면 진짜 이거 역적이다. 지금 무기가 희귀 무기가 없어. 파는 사람도 없고. 그나마 지금 이거 쓰는 게 그나마 제일 낫지. 발라볼까? 육십육 퍼센트인데? 설마 날라갈까? 설마. 그렇지! 육십육 퍼센트인데. 그치? 또 뜨겠지 이거. 칠은 써야 되는데. 설마 오십육 퍼센트인데. 난 럭키가인데. 칠검은 써야지. 만만히 클라스! 그렇지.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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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뭐 좀 먹어보자. 아니 보스 하나 잡는데 염병을 한 시간. 아니 보스 잡는데 한 시간 잡아먹네. 어? 진짜 와, 치킨 먹고 그냥 한숨 자고 오겠네. 분리수거하고 왔는데 아직도 치고 있네. <laughs> 다 왔어. 막타 아이템 먹자. 야, 겁 먹으면 구검 뛰어가지고 바로 팔아먹자. 다 잡았다. 누구냐 막타? 누구냐? 꾸아! 내가 먹었다. 내가 먹었다. 맞지 막타? 내가 먹었어. 어? 뭐야, 그지냐? 와, 사람 개 많이 모였는데. 와, 그지네. 와, 운영자 감 존나 없네. 아이템 안 넣네. 한 시간 잡았는데. 와, 이거 에바지 이거는.
한 시간 추업해서 경험치 골드만 먹었네.
와, 여기 서버 사람 다 모였는데. 다들 수고 많으셨어요. 아이템 하나 쓱 넣어주지 그냥. 아, 이 만만히 클라스! 잠깐만, 스킬 배울 수 있겠는데? 아, 팔백만이지. 오짜리만 되면 스턴이 에블레! 아, 또 와, 누가 왔다. 누구야? 아, 용호 이 새끼. 야, 용호 잡아라. 용호 잡아라, 용호 잡아라. 스턴! 아, 죽었네, 조커. 내가 복수해줄게. 별거 없어, 용호야. 되게 불리할 때 딱, 이 새끼 상점 볼 때 와가지고, 어? 잠깐만! 아씨, 좀 센데? 야, 다시 가자, 복수하러 가자. 나 피가 없었어, 피가 없었어. 용호 좀 치네. 아, 저 형님 이거 영웅 변신인가 보네. 영웅 변신 뽑았네, 저 사람. 어? 그러니까 존나 아프지. 어디 갔냐, 용호야. 도망갔네. 어, 도망갔어. 어, 용호 왔다, 용호 왔다. 야, 별거 없네. 와, 도깨비보다 존나 세네. 나도 영웅 뽑, 뽑, 뽑아야 되네. 옆에 향기가 전설 변신이. 와, 그 존나 있어 보이네. 와, 이거야? 안드로이드? 와, 족간지라네. 아, 안돼 안돼 안돼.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조조 돌려. 딱 봐도 존나 세. 와, 나도 뽑아봐야겠다 저거. 나도 좀 맛만 볼게요. 누구 맨날 부러워서 입맛만 다셔서는 안 돼. 이 컬렉 박는 거를 잘 박아놨네. 이 게임 자체가. 어디서 많이 봤나 했더니 많이 보던 과금 루트야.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거든? 내가 제일 싫어하는 패턴인데 여기서 이거 하고 앉았네. 요거 근데 사가지고 다이아도 주고 하는 거 보니까 괜찮네 이거. 아, 펫도전. 빛나는 펫상자. 나도 영웅 펫 영웅 변신 좀 해보자. 스킬 배울 수 있겠다 이제. 스킬 토네이도 팔백만인데? 와, 삼십만 모자래. 경리 또 밥 먹나 보네? 뒤에서 뭔가 뒤에서 뭔가 무슨 밥그릇 따락따락 누렁이 밥그릇 소리 나네? 분명히 오자마자 안 먹는다 그러더만은 바로 오자마자 바로 밥 숟가락 먹네. 일도 안 하고. 세상에. 어, 풍백의 바람. 와, 개 좋은데? 회오리 쓰는 거 볼까? 오! 오! 회전 회오리 슛! 족간지. 영펫. 뭐야? 영웅펫 백 퍼센트네? 백 퍼센트잖아 이거. 아, 희귀에서 영웅 등급 중에 확률로 과연 개집에서 나오는 게 영웅인가요? 어, 번개! 번개 좋다, 번개! 영웅인데 보주님! 누구니? 뭐야 이 거북이는. 아, 희귀 씨. 설마 산삼보다 좋겠지? 아, 방어관통. 어, 훨씬 좋아. 방관 좋아요. 아, 근데 간지가 안 나네. 아이씨, 호치케스도 아니고 뭐냐 이거. 멋이 없냐? 아씨. 빛나는 아바타. 자, 아바타 까보자. 아, 진짜 하나만 주라. 아, 또 도깨비 밭이네. 어, 좋다. 이제야 나오는구만. 금색 번개 쳐야 되는구나. 어? 얘 처음 봤는데요? 일단 세 장이네. 영웅 도전 가능하겠는데? 영웅 도전 가능한데? 영웅이라고? 아, 진짜? 어, 영웅이네, 씨. 영웅이네. 됐어. 됐어요, 이제. 저말로 없다, 이제는. 죽었다. 개 끝났어. 와, 십구야? 와, 명중 삼, 명중 오. 와, 공속도 차이 봐서? 공속 백십. 끝났다. 유일변신 나왔다. 이거지. 빛나는 펫상자. 연출 잘했네. 꽝. 이거 확률이 진짜 낮아. 아, 영웅 나와주면 끝나는 건데, 써 먹는 건데. 난 영웅 나온지도 몰랐네. 그러면은 펫만 합성해보고.
아, 전설도 나와? 생짜에서 나온다고? 아, 진짜로? 아홉 장인데 설마! 아홉 장에서 두 장이면 만족하는 만만입니다. 쌔바닥이랑 우리 곰돌이 하나 컬렉션 올라가겠죠? 그렇지. 막기 삼 퍼센트, 무기공격 일, 회피 이. 좋았어. 그러면 지금 쓰고 있는 상자보다는 스킬 피해 증폭이 낫네. 사냥할 때는. 사냥할 때는 가오가오, 싸울 때는 mimic. 오케이, 됐어. spec up 이빠이 했다. 용우야 덤벼라. 어? 일로와. 용우야 되겠냐 이제. 용우야 되겠냐 이 족밥 새끼야. <laughs> 미스가 안 떠, 미스가 안 떠. 아프지? 아프냐? 어? 와, 존나 아프네. 씨, 뭐야? 이게 또, 또 진다고? 내가 spec up 이렇게 많이 했는데 진다고? 와, 그지 같네. 아, 패 때문에 진대, 패 때문에. 가오가오가 아니라 mimic 했어야 되는데. 아씨, 나는 언제쯤 지존되지? 아씨, 맨날 처박고 댕기네 어디서 가든. 아, 뭔가 하긴 했는데 왜 이렇게 씨발 똑같냐? 뭐 달라진 게 없냐? 내 빨이야. 아, 내 좀 올려야 돼. 그래, 야 고맙다. 내일 내일 다시 보자. 오늘은 시간이 없다. 야 오늘 돈만 존나 썼는데 달라진 게 없네. 칠십구 위! 일단 오늘은 사십 위권 안에 들어가는 게 목표야. 와, 헉조코 냅 높네. 오, 좋고 야무지네. 아, 용우가 구 위야? 아, 용우 구 위네. 존나 세네. 와, 이 형 진짜 진심이네. 어쩐지 존나 아프더라. 야, 내 좀 올리고 보자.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이 일차 어나더 던전이었습니다.